인간관계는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도 만들고 때로는 가장 깊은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누구나 좋은 사람과 인연을 맺고 싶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 모두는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 중에는 진심 어린 사랑과 배려를 주는 이들이 있는 반면 때로는 나의 마음에 상처와 혼란, 피로를 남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내면 평화와 행복을 지키기 위해 언제, 어떻게 거리를 두어야 할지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영상은 그런 관계에서 지혜롭게 자신을 보호할 수 있도록 돕는 안내서가 될 것입니다. 일. 늘 남을 비판하고 깎아내리는 사람. 그 사람이 내 옆에 있을 때마다 한없이 작아지는 느낌이 든다는 경험을 한 적 있나요? 이런 사람들은 자기 불안과 부족함을 타인의 단점으로 덮으려 합니다. 그들의 말은 대부분의 경우 정직한 피드백보다 상대를 깎아내리고 자신을 높이려는 숨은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존중받고 사랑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이 그들의 잔인한 말로 무너진다면 그 관계는 결코 건강할 수 없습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 누구도 내 가치를 깎아내릴 권리는 없습니다. 이런 관계에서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비판하는 사람의 말에 나를 묶어두지 않겠다는 다짐은 자기 존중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이. 배려심이 부족한 사람. 생각해보면 함께 시간을 보내도 나는 언제나 너를 먼저 생각한다는 무언의 메시지를 주는 사람이 있는 반면 나만 늘 상대방을 배려해야 하는 관계도 있습니다. 자기중심적이고 상대를 배려하지 않는 사람과는 분명 피로감이 쌓입니다. 건강한 관계란 서로가 존중받고 배려받는 자리입니다. 상대방의 감정과 상황에 공감하고 작은 배려를 주고받는 것이 관계를 지속되게 하는 기초입니다. 그러나 내 노력과 배려가 일방적이라면 그 관계에 내 마음이 점차 닳아 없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무조건 상대를 맞추려 하지 말고 관계의 균형을 되찾는 용기를 가지세요. 때로는 나를 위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삼. 신뢰를 무너뜨리는 거짓말하는 사람. 사람과 사람 사이의 믿음은 진실된 말에서 시작됩니다. 거짓말과 위선은 관계를 서서히 갉아먹는 독과 같습니다. 그런 사람이 주는 안도감은 언제나 일시적이며 언젠가는 실체가 드러나 어느 순간 깊은 배신감으로 다가옵니다. 진정한 관계는 열린 마음과 신뢰 위에 세워집니다. 당신이 신뢰할 수 없고 늘 거짓말하는 사람과 함께 있다면 그 관계에 얼마나 많은 에너지와 시간을 허비하고 있는지 돌이켜보세요. 당신은 기다리는 것보다 스스로 행복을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 사. 비난과 험담을 일삼는 사람. 주변에 늘 누군가의 약점을 들춰내고 뒷담화로 가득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나요?
그들의 말은 단순한 불만이 아니라 자신의 불만과 스트레스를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는 일종의 부정적인 습관입니다. 이런 부정적인 언어들은 우리 내면에도 어둠을 선사합니다. 자꾸 듣다 보면 나도 모르게 삶의 밝은 면보다는 어두운 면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건강한 마음을 지키려면 이런 부정적인 에너지를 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 남을 시기하고 비교하는 사람. 비교는 종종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누군가가 나보다 더 나은 위치에 있거나 행복해 보일 때 마음속 깊은 곳에서 시기심과 부러움이 일어납니다. 이런 감정은 정상적이지만 그 감정을 늘 밖으로 드러내고 남을 깎아내리려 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나 또한 그런 부정적인 습관에 물들기 쉽습니다. 우리는 각자 다른 삶의 길을 걷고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경쟁이 아닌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며 같은 길 위에서 함께 성장하는 것이 건강한 관계입니다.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육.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 삶을 살아가며 자신의 실수를 받아들이고 반성하는 마음이 없으면 관계는 금세 삐걱거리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허물은 항상 감추고 남의 잘못만 탓하는 사람과는 진정한 소통이 어렵습니다. 우리는 모두 불완전한 존재임을 인정하는 것이 변화와 성장의 시작임을 기억하세요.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먼저 돌아보고 성찰하겠다는 자세가 상대방과 관계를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듭니다. 칠. 아첨과 허세로 진심을 숨기는 사람. 겉으로 보기에 무척 친절하거나 멋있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진심을 숨기고 허세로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관계는 안타깝게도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진정성 있는 관계입니다. 때로는 솔직하고 투박해도 진실된 마음이 담긴 관계가 가장 따뜻하고 오래갑니다. 허울뿐인 관계는 결국 우리 또한 외롭게 만듭니다. 팔. 감정을 제어하지 못하는 사람. 감정 조절이 어려워 작은 일에도 분노하거나 불안한 모습을 자주 보이는 사람과 함께 있다 보면 나도 모르게 감정적으로 영향을 받게 됩니다. 마음의 안정은 우리의 행복과 직결되므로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과의 거리는 꼭 필요합니다. 내가 상처받지 않도록 보호하는 것은 이타적인 행위가 아니라 자기 존중의 표현입니다. 구. 집착과 통제로 관계를 무겁게 만드는 사람. 상대를 지나치게 통제하고 자신의 생각을 강요하는 사람은 관계의 자유를 억압합니다.
집착은 마음의 가장 큰 족쇄 중 하나이며 이런 관계에서는 상대방도 나도 자유를 잃게 됩니다. 건강한 관계는 서로가 각자의 독립성을 존중하는 가운데 함께하는 것이기에 집착은 멀리해야 할 큰 장애물입니다. 십. 도덕적 기준 없이 자기 이익만 챙기는 사람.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고 자신만을 위하는 행동은 결국 모두에게 상처만 남깁니다. 윤리적 기준을 무시하는 사람과의 관계는 당장은 편할지 몰라도 장기적으로 큰 갈등과 신뢰의 붕괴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신뢰와 존중 위에 관계를 세워야 하며 그런 기본적인 가치를 공유하는 사람들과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우리 모두의 삶은 소중하며 마음의 평화는 그 어느 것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솔직해져야 합니다. 어떤 관계가 나를 더 행복하게 하는지, 어떤 인연이 내 성장을 돕는지 깊이 살펴야 합니다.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때로는 오래된 인연이라도 거리 두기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경계 설정은 나를 지키는 가장 큰 자비의 표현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진정으로 자신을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들과 함께하길 바랍니다. 당신은 충분히 사랑받을 가치가 있고 아름답게 살아갈 권리가 있습니다.